자, BMW R90 어반 CS인데 네, 여기 엔진 가드가 요렇게 있었습니다. 요렇게 있었는데 여기를 자동차랑 범퍼랑 부딪히는 바람에 헤더 커버랑 헤드도 손상을 입었고요. 머플러 뭐 저런 상처는 뭐 갈면 되니까 별거 아닌데, 대부분 많이들 이제 잘 모르시는 게 이 헤드 커버에 충격을 먹으면 외관상으로 크게 뭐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근데 해보신 분들은 아시지만은 BMW 수리 지금 이게 어긋나 있는 거거든요. 커버가. 이거를 지금 이 안에도 지금 뭐 오일도 새고 지금 ignition coil도 부러졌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밖에서 봐서는 안 보입니다. 그래서 다 풀어봐야 돼요. 이게 지금 한쪽이 부러져 가지고 실화가 일어나거든요. 뭐 하여튼 자, 이제 풀어볼게요. 지금 이 볼트가 삐딱하게 도는 게 보이세요? 느껴지세요? 자, 보세요. 커브가 이렇게 움직이죠, 그죠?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충격 먹으면서 볼트 자체가 밑으로 다 휘어버린 거예요. 자, 그럼 이쪽도 풀어볼게요. 이 영상이 잘 잡혀야 될 텐데. 자, 보이세요? 자, 이 면 자세히 보시면 움직이는 게 보이세요? 이렇게 보이세요? 예. 그래서 이게 볼트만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드네. 볼트만 여기 ignition 이쪽, 자, 보이세요? 케이스가 이렇게 삐꾸삐꾸삐꾸 돌아가는 게, 그죠? 근데 이런 게 뭐 상대방이나 차주나 누가 됐든지 간에 보시면 잘 모르세요. 그러니까 왜 이렇게 뭐 쉽게 말하면 견적을 많이 뽑았냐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데, 예, 저 같은 경우는 예상되는 손상 부위를 다 확인을 합니다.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고, 그리고 저 오일쿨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밀렸거든요. 예, 저런 거는 외관으로는 티가 안 나잖아요. 그래서 이게 확인이 필요합니다. 볼트를 뽑아보면 예, 휘었을 겁니다. 예. 얘가 그냥 얘만 잘 휘어서 까면 되는데, 그 다음에 그래서 보면은 뭐 지금 영상으로 잘 보이실 거인데 꿀떡꿀떡꿀떡 하는 게 휘었습니다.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안에, 아이고, 한 손으로 하니까 많이 힘드네. 이 안에 지금 커버가 빠져야 되는데 지금 물려서 안 빠지는 거예요 지금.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문제가 생깁니다. 여기 보이세요? 여기 찍혀가지고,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실린더가 찍혀가지고 이렇게 누워버린 거예요. 이렇게 밀려가지고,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면이 찍혀가지고, 예, 요렇게 쉽게 얘기하면 요렇게 볼트가 요 끝까지 요렇게 물려 있을 때 지금 이도 볼트가 보세요. 삐딱삐딱하게 들어가죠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면이 딱 맞아야 되는데 충격을 빵 먹어버리니까 이걸 이쪽으로 밀어버려 가지고 지금 실린더 헤드 쪽이, 엔진 헤드 쪽이 이렇게 찍혀서 밀려버린 거예요. 이런 자국들이 다 나타납니다. 실린더 가려면 실린더 이제 헤드, 여기가 헤드거든요. 일이 많습니다. 그래서 외부 충격이 별로 안 돼 보여도 꼭 확인들을 하셔야 됩니다. 특히나 박스 엔진들은 구조상 외부에 이렇게 부딪히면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반대편도 이제 확인할 거거든요. 하여간 꼭 확인을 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.